안녕하세요, 모둠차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 일 이번 영상에서는 루시드가 사우디에 첫 전기차를 납품했다는 소식입니다. 본문입니다. 루시드 그룹이 이유의 에어 전기 세단을 납품하고 테슬라 경쟁자 어, 루시드가 첫 납품을 하며 중동으로 발자국을 옮기고 있습니다. 자, 여기 밑에 트위터에 있는 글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우디 이브이 트위터 어카운트에 따르면 사우디 소, 수도 리야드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 일에 에어 전기차가 첫 번째로 납품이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는 독일과 네덜란드로 에어 드림 에디션 전기차를 납품한 다음 며칠 후에 이루어졌습니다. 루시드 그룹의 독자적 구백 볼트 플러스 전기 아키텍처는 전기차의 효율적인 충전을 허용합니다. 예로 삼백 킬로와트 이상의 디씨 급속 충전기와 페어링할 경우 Lucid Air Grand Touring Edition은 불과 십오 분 만에 무려 사백 킬로미터 충전 범위를 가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경 루시드 그룹은 이천이십삼 년에 회사가 직면할 것으로 예상되는 유동성 위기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결정적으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지난 십일월에 발표한 At the Market Offering을 완료했으며 이 과정에서 오천육백이십만 주를 팔아 약 육억 달러를 모았습니다. 둘째, 루시드 그룹은 사우디 피아이에프 계열사인 아야 Third Investment Company의 지분 일부를 사모하여 구억 천오백만 달러를 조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현금 및 현금 등가물 및 투자로 구성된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말 삼십팔억 오천만 달러에 달하는 현금 포지션을 강화하기 위하여 총 십오억 천오백만 달러의 새로운 유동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미국의 Total Addressable Market이 약 십오 퍼센트에 불과한 상황에서 일부 분석가들은 루시드 그룹의 금융 지속성 가능성 전망에 회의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루시드는 현재 매 분기마다 약 십억 달러의 현금을 소진하고 있습니다. 최근 자본 조달이 없었으면 루시드의 현금 위치는 포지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까지 약 이십팔억 오천만 달러로 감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유동성 유입을 감안할 때 루시드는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를 사십삼억 육천오백만 달러의 현금으로 마감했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전체를 커버하기에 충분한 금액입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루시드 그래비티 에스유브이 예약이 시작될 것이며 배송은 이천이십사 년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루시드는 애리조나주 카사그란데에 있는 에이엠피 원 시설 공장은 현재 연간 삼만 사천 대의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루시드 그래비티 에스유브이의 생산을 하기 위해 이 시설에 두 번째 조립 라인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면 이 시설은 연간 생산 능력은 어, 구만 대로 증가할 것입니다. 이와는 별도로 사우디아라비아는 최근 루시드 그룹의 연간 십오만 오천 대의 생산시설을 늘리려는 인센티브로 약 삼십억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사우디는 또한 향후 십 년 동안 최대 십만 대의 전기 자동차를 구매하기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알아볼 수 있는 것은 루시드가 유럽에 이어서 중동으로도 확장을 했다. 예, 이렇게 함으로써 고객을 더 늘리고 주문 수량을 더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중동으로, 어, 사우디로 판매가 주문량을 늘리는 데 기여할지 기대해 보기로 하고, 루시드 그룹 차트를 보면은 아직도 역배열의 하락 지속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세 개의 양봉이 만들어지긴 했는데 이게 상승세를 알린다고는 현재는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근시안적으로 보면은 가까운 시기에, 어, 상승한다고 보려면 일단 이 오 선이 고개를 들고 이십 선을 골든크로스 하면서 이 매물대를 상승 돌파하는 순간 여기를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이렇게 올랐다가도 또 꼬라박고 뭐 쌍바닥을 만드는 경우도 많이 있으므로 우리는 투자할 때 항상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어, 이 회사에 어떤 일이 일어난지에 대해서 주시를 해야죠. 다행히 루시드는 현금 소지는 많지만 이 확장을 해나가고 있으니까 어쩌면, 어, 이 제, 어, 차량에 불량이 없고 성능이 아주 우수하다고 입소문이 나면은 수주량도 많이 늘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